이천이십삼 CJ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시즌 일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Superrace Championship 개막전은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더블 라운드로 펼쳐집니다. 삼 라운드는 영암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아시아 motorsports 카니발로 진행될 예정이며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로 늘어난 피트스톱 레이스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사 라운드는 인제스피디움에서 밤의 황제를 가르는 나이트 레이스가 펼쳐집니다. 오 라운드는 여름 열대야를 잊게 해줄 화려한 나이트 레이스가 용인에서 처음으로 펼쳐집니다. 육 라운드는 대한민국 최대 motorsports 축제 전남 지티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삼 시즌 챔피언을 가리는 골든모먼트 최종전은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더블 라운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도 CJ대한통운 Superrace Championship 많은 기대 바랍니다.